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상대가 이걸 잡았어. 손을 이렇게 잡았으면은 요걸 이제 이용해서 관절기를 꺾는 겁니다. 아무리 세게 잡아도 여기로 이렇게 주면은 통증 때문에 꺾이게 돼 있어요. 세게 잡아보세요. 세게 잡아도 아파서 그냥 돌아가죠. <laughs> 통증이 있죠. 요거, 요거 지렛대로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잡고 요 일교로 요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실제로 제압을 할 때는 요렇게 해서 당겨서 요렇게 되게끔, 그러니까 바닥까지 가셔야 되고, 이렇게 잡았으면 이교라는 기술, 아이키도 이교라는 기술을 거는 건데 요렇게 또 거는 거예요. 여기로. 그러면 상대가 통증이 오거든요. 여기를 접어서 접어서 요렇게. 그러면 이걸 지금 실제로는 어, 어느 정도 속도면 이렇게 해서 확 내리는 건데 이러면 골절이 되니까 천천히 할게요. 이렇게. 그때 내가 스텝이 들어가야 돼요. 스텝이 들어가면서 요렇게 이렇게 하면 조금 앉아주세요. 이렇게. 네, 앉아주시고 여기서 여기서 일교로 걸어서 바닥까지 여기를 완전히 잡아주셔야 돼요. 요 팔목이랑 어깨를 완전히 잡아주시고 팔꿈치를 완전히 펴고 체중을 넣어서 넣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넣어도 상대가 힘이 세면 들썩거릴 수 있거든요. 일어나려고 하면은 이때 중요한 거는 내 무릎으로 삼두를 상대방이 일어나려고 막 하면은 살짝 눌러주면 통증이 오죠. 통증이 이게 엄청나거든요. 이거 연습할 때 절대 세게 눌러주시면 안 돼요. 사뿐히 눌러주세요. 일어나려고 하면 살짝 살짝. 그래서 뭐 만약에 이 사람 이제 제압을 해야 되는데 내가 손으로 전화를 걸 수 없으니까 주변 사람 있으면은 전화해서 만약에 이 사람이 범인이다 그러면은 이제 신고해 주세요. 그러고 그때까지 버티는 거. 일어나려면 또 살짝 살짝 무릎 눌러주시고.